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며칠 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선을 앞에 두고 최대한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편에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소책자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제가 원고를 쓰고 있고 저희 팀이 자체 제작으로 여러 가지 준비를 다급하게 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또 여러분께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을 또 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 4월 21일 주요 뉴스가 뭐냐면 이재명이 처음으로 여론조사에서 50%를 넘었습니다. 54%대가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이재명을 이제 욕하거나 이재명을 비판하는 쪽의 주요 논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무리 이재명이 난다 긴다 해도 이재명은 30%, 많아봐야 40%를 못 넘는 박스권에 갇힌 인물이다. 이재명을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논리였어요. 그런데 지금 압도적으로 이 3자 대결도 가상으로 해보고 2자 대결도 가상으로 해봐도 이재명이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지금 점수를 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너는 아직도 여론조사 믿냐, 리얼미터 믿냐, 한국갤럽 믿냐 이런 분들과는 일단 말이 저와 안 통하는 부분이고, 제가 그런 여론조사 기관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좌편향적으로 설계해서 펌핑을 하고 밴드웨건 효과를 누리는 거짓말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지금 전국적인 여론 자체가 이재명이 대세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현실을 차갑게 봐야만 남은 6주 동안 유의미한 어떤 운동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갑게 현실을 봤을 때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이 되기 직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권영세 당대표가 오늘 뭐라고 했냐? 다른 정당에 몸 담은 분들도 문을 활짝 열어두겠다. 지금 다른 정당에서 몸을 담고 있는 사람, 반 이재명을 외친 사람은 지금 제가 생각난 사람은 두 명입니다. 이준석과 이낙연이죠. 그리고 이낙연도 뜻 같이 하는 누구와도 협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고, 그런데 이제 후술하는 내용에서는 외롭다고 아무나 손잡진 않는다라고 선을 살짝 긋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이낙연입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지금 3자 대결을 가상으로 했을 때 이준석 지지율이 7%에서 9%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많아봐야 3, 4% 아니겠나 했는데, 일단은 6주 전 여론조사에서는 이준석의 퍼센티지를 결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재명을 막아야 하는 우리의 긴박한 상황에서 어찌됐건 이낙연과 이준석과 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당대표가 이야기를 했어요.
또 이런 얘기를 하면은 권영세와 권성동을 믿느냐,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시는 말씀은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 우리가 가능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내가 속 시원하게 욕을 하고 비판하고 비방하는 것과 실제 6주 뒤에 한국의 실질적 지도자를 뽑는 이 상황에서의 실질적인 유의미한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을 간구하는 것은 우리가 좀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권영세를 너가 믿느냐, 리얼미터 믿느냐, 뭐 하냐, 뭐 하냐, 지금 그럴 때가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이재명을 막는 것이 1순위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후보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정당이다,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금 영순위 우리가 해야 될 어떤 가장 시급한 초목표가 뭐냐면 이재명을 막는 거다라는 생각이 있는 겁니다. 하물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후보가 이제 단일화돼서 나왔다고 할지라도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 유예기간을 확보하는 측면에서는 유의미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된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체제가 바뀌어버리는 것이고 국가의 체제를 한번 그렇게 망가뜨리면 회복이 거의 불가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순혈주의자처럼 더운 밥, 찬밥, 사상검증하고 너 이거 확인해, 저거 확인해 이렇게 해야 될 부분도 있겠지만 거시적 차원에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한덕수 같은 경우는 이제 여론조사에서 여권에서는 1위다 뭐 이런 내용도 있겠지만 오늘 이제 또 기사화된 것은 무엇이냐면 일단 미국과 통화는 다시 한번 한다고 하고 또 대선 나갈 거냐 안 나갈 거냐 출마 여부에 대해서 아직 결정을 안 내렸다라고 하며 가능성을 열어둔 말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보고 자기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의 정치 야망 때문에 나가는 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대한민국에서 오른쪽 정당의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많은 것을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도 권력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반 이재명으로 빅텐트를 친다고 하는 사람들은 쟤 되면 진짜 나라 망한다라고 하는 공통된 위기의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라는 테두리 안에서의 왼쪽까지 다 모이자. 왜? 이재명은 자유민주주의 테두리 밖에 있는 왼쪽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빅텐트를 이론적으로는 다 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 경선 끝나고 이 남은 4주, 3주 동안 치열하게 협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실패해서 3% 날아가고 2% 찢어지고 이러면 결국은 누구 좋은 꼴이냐? 그게 이재명 좋아하는 꼴이다 이 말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되냐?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에 가는 겁니다.
이재명이 지금 공약으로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재명이 민간인을 국방장관으로 내정하려고 공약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어떤 전 세계의 OECD 선진국 중에 어떤 나라가 국방장관을 민간인을 세웁니까? 그리고 이재명 정권에서 국방장관 세우는 사람은 이석기와 같은 아예 김일성주의자라고 가늠할 수 있는, 친중파라고 가늠할 수 있는 사람이 한국의 군대를 통솔하는 그 대통령 다음에 국방장관을 내려놓는다고 우리가 누구나 유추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게 어떻게 정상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똥 같은 얘기를 아무리 지껄여도 너무 세뇌가 세다 보니까 MBC 웅덩이, 민주당 썩은 웅덩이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겁니다. 이재명은 아니라는 거죠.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영적 기류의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지금 중국에서 서해에 불법 구조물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인공섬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대만, 아이고 대만 어떡하냐, 아이고 필리핀 어떡하냐, 지금 그 일이 서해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그런데 민주당은 친중적인 정당과 친중적인 대선 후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국익 차원에서도 이재명이 안 돼야 됐던 겁니다. 한국과 미국과 일본 군사동맹에 목숨을 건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을 때, 그리고 대한민국의 간첩이 활개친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그냥 눈 닫고 귀 닫고 있는 겁니다. 중국에서 중국 간첩들이 우리나라 군사기밀을 드론으로 찍고 사진으로 찍어도 감옥에 못 보냅니다. 간첩법 개정을 하려고 해도 민주당이 그걸 막습니다. 그런데도 나라가 안 뒤집어지고 그 내란 수괴, 진짜 내란 수괴 역할을 했던 이재명과 그 부역 세력이 어떤 짓거리를 해도 그걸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 무려 전국의 54%의 국민들이. 이게 대한민국의 아주 처참한 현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신적인 개입이 아니고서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게 저는 기정사실화 됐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패배주의에 빠지면 안 되죠. 남은 6주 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목숨을 건 심정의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6월 3일이 이제 대선이기 때문에 5월 3일부로 작정 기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기도와 동시에 최대한 이런 카카오톡 영상이나 또 제가 쓰고 있는 소책자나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는 것, 한 명이라도 진실에 눈을 뜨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two track 두 가지, 기도와 그리고 열심히 알리는 것, 이 두 가지 방법에 우리의 사생활을 내려놓고 5주, 6주 동안은 완전히 올인해야 하는 것은 아니겠는가. 우리의 그런 간절한 기도와 간절한 노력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신적인 바람을 불어 일으키셔야 된다.
우리가 어떤 것을 희망을 걸 수 있냐면 노무현을 생각해 보십시오. 좌파이긴 하지만 이회창 후보가 압도적으로 대통령이 그냥 되는 시기였지만 노무현의 어떤 그 역전의 시나리오라고 할까요? 경선에서부터 바람을 타고 가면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재명이 저렇게 잘난 것처럼 아주 전력 질주하고 대법원에서도 눈치 볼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것 같고 헌재도 정치 재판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이상하게 가고 있죠. 그리고 한덕수가 지명한 후보 지금 못 들어가고 있죠. 그런데 얘네가 한덕수나 권한 대행의 대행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최상목과 한덕수한테는 왜 마은혁 임명 안 하냐 그 지랄을 했다가 나중에 자기 코드와 안 맞는 애들이 있으니까 민주당이 또 미친 짓거리를 하잖아요. 이런 작태를 보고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민주주의를 지킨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오른쪽에서 출마한 대통령은 싫어하게끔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데 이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다는 매트릭스 안에서 살고 있다는 내용을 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중국에서 지금 서해 인공섬 만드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시대적으로 줄을 잘못 선 거라니까요. 아직도 이런 영상을 아무리 봐도 정신을 못 차리는 지지자들은 이재명이 당선이 돼서 5년 내내 나라를 망치고 나서야 깨닫는 사람이 있고, 더 비극적인 건 그렇게 나라가 시궁창처럼 처박혀도 그때도 정신을 못 차리고 민주당 그 썩은 우물 안에 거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마치 문재인 정권 5년 겪고 나서도 지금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대다수인 것처럼 말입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김어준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전에 닥치고 정치 쫄지마 뭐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쫄지 마시고 당당하게 밀어붙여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신적 바람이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5주 6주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대선 후보들이, 여권 대선 후보들이 나 잘났다 나 잘났다 이러고 있는데 일단은 경선 이후에 정리가 되면 이제 어떻게든 통합과 빅텐트로 가야 된다. 거기에 올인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니겠는가. 정신 바짝 차리고 차갑게 현실을 보고 먼저 눈뜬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된다. 나라 살릴 수 있는 기간은 5주, 6주밖에 안 남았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